그 시기에는 담아줘야 될 기운이 따로 있을 텐데.
그럼요. 무기력하게 엎드려 있고 강박, 방임, 학대가 될 수 있죠.
그러니까,
다 나름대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후와 배운 과제에 온 힘을 다하면서 사는 거라.
아이들 웃음을 함께 읽어가요. 우리 동네 관쌤 함께해요.
자꾸 사심이 껴요. 저는 이 자식에게 사심을 끼게 세상이 만들고 있다고 봐요.
음,
어마어마한 힘으로.
그렇죠.
그 매체 기술이 얼마나 발달했어요. 온갖 드라마와 뉴스와 나오는 온갖 방송 유튜브 등등으로 해서 책자로, 그리고 또, 아, 난 내 자식 이렇게 키웠어 하고 써대는 온갖 책들, 그런 것 속에서 내 자식이 아닌, 지금 여기 있는 내 자식이 아닌 부모 나름대로 모델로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거라고 이렇게 해놓은 게, 그거하고 지금 이렇게 여기 있는 모습하고 비교되면 사심이 끼지 않겠어요?
그렇죠. 음, 그러니까요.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. 엄마 친구 아들.
엄마 친구 아들.
예. 그 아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 존재예요. 예, 그 현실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지만.
그렇죠. <laughs> 가상의,
예. 예전에 보면, 그러니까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 이제 시골에 딱 가면 할머니가 누집 아들은 이렇고 누집 아들은 이렇고 뭐 다 보면 와, 왜 이렇게 성공하고 잘 살고 그런 사람 왜 이렇게 많지?
<laughs>
그 과연 그럴까?
과연 그럴까?
예, 그러니까요. 다들 그냥 그렇게 살고 있는 거잖아요.
애쓰면서. 그 애쓰면서 다 나름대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후와 배운 과제에 온 힘을 다하면서 사는 거라고.
그렇죠. 특히 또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, 그 성장한 이후에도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중요하죠.
그러니까 자칫하면 그걸 놓치는 경우들 보면서 야, 이거 저렇게까지 해가면서 도대체 뭘 얻으시려고 하지 하는 경우들도 가끔 보게 되더라고요.
맞아요.
예. 관계가 어긋나 버리면 사실 좀 되게 안타까운
근데 사실은 그게 자식을 향한 사랑이잖아요. 출발점은 사랑이에요.
사랑, 그 바탕인 사랑인 것 같지만 그 속에 무언가 담기면 안 됐을 무언가가 조금 담기는, 네,
출발점은 사랑인데 인 거죠. 그런 걸 저는 사심 있는 사랑.
그렇죠.
그게 사심인데 사심이라는 것은 좀 사실은 좋지 않은 거잖아요. 너무 목적이 강하거나. 근데 그 목적이 이 아이에게서 출발한 것이 아닐 때, 아이의 상황, 아이의 특성, 아이의 능력에 맞지 않을 때, 지금 정서적인 상황도 고려해야 되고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런 것이 맞지 않을 때 아이에게는 고통이고, 그 심하면은 우리 흔히들 말하는 강박 또는 방임, 방치, 학대가 될 수 있죠.
네. 그러니까 아이를 사랑하면 아이를 올곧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자체로, 존재 자체로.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순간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모의 욕심이 좀 작용하면, 작동하면, 이제 그러다 보면 또 아픈 아이들도 요즘 되게 많잖아요. 이제 그런 모습들 속에서 보면.
그 아픈 우리 아이들에게서 나타나는 아픈 모습, 그 모습을 좀 더 몇 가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 사심이 있는 사랑.
네네.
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고 그냥 존재만으로 아껴주지 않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아픈 모습들이 많이 있죠.
그쵸.
예,
많죠. 무기력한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고요. 때에 따라서. 네네.
그렇죠. 무기력하게 엎드려 있고 그런 모습도 뭐 안타까워요. 그러니까 한 10여 년 전에 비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초등학교는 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
고학년만이 아니에요.
그러니까 초등학교가 그럴진데 이제 중고등학교 가면 더 하죠.
음, 아우, 말할 것도 없죠.
네.
5살쯤 됐을까요? 아, 제가 소문으로만 듣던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소름을 돋았는데, 5살이나 됐을까 한 아이를 앉혀놓고 끊임없이 공부를 시키는 모습을 카페에서 봤거든요.
음.
보는데, 예.
영어 공부요?
5살이면 이 발바닥에서 기운이 넘쳐야 할 나이에 손끝과 눈빛이 그냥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어디 갈 데 없나,
그렇죠.
부처님처럼 이렇게 카페에 앉아가지고 엄마가 얘기하는 거 다소곳이 들으면서 있는데 그 아이의 눈빛에 기운이 쭉 빠져 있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그 시기에는 담아줘야 될 기운이 따로 있을 텐데 아이가 이제 머금어야 될 기운이 따로 있을 텐데 이제 그것들을 놓치는 거잖아요.
그럼요. 그럼요. 예, 예, 예.
사실 그 시기에.
그럼요. 그 시기밖에 안 돼.
예, 예.
그 커서는 그 기운 못 받아요.
그러니까요.
음.
그래서 안타까운 모습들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.
근데 그게 사심 있는 사랑이라고 봐요.
그렇죠.
아이가 있는 순간 충분히 느끼게 해주고 그러면서 그 시기에 주어진 과제가 있거든. 이 사회가 원하는 과제가 아니고 그 아이가 본능적으로 다가오는 과제가 있어요.
그렇죠.
본능적으로 아이 안에서 올라오는 과제 있거든. 나 이거 만져보고 싶어. 나 이거 하고 싶어.
음,
이걸 먹어볼래. 이거 내가 만들어 볼래. 나 쟤랑 같이 놀고 싶어. 이런 본능적으로 올라오는 그 기운. 그걸 충실하게 마음껏.
그렇죠. 그래서 좀 아이를 좀 잘 봤으면 좋겠는데 이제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아이가 좀 친구들과의 관계 문제가 되게 힘들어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올라왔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저하고 지내면서 조금 좋아지는 것 같은 모습이 보이니까 근데 사실은 완전히 좋아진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그 부분에 마음을 쓰고 그 친구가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야 되는데 부모님 입장에서 욕심이 나는 거예요.
음, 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얘 학습에 계속 투입을 이것저것 막 하시니까 아이 입장에선 또 다른 스트레스가 그 속에 나오는 거예요.
음, 어, 다시, 어,
그러면서 그것도 다시 꼬이게 되는 모습들이 생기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들도 가끔 있더라고요.
그렇죠. 그렇죠.
근데 결국에는 학습 면에서도 뒤떨어질 수 있고요.
잡을 수 없죠. 당연히 그렇죠. 당연히 그렇죠.
설령 학습이 다른 애보다 뛰어나다 하더라도 가슴에 있는 상처 어떡할 겁니까?
그러니까 무엇을 위한 학습인가가 저는 또 중요할 것 같거든요.
음,
그런 면에서 보면. 다른 게 안 되는데 학습이 된다고 한들 무엇 할 수 있겠어요? 아이를 온전한 한 사람의 인간으로 봤을 때 행복하게 잘 살게 하는 게, 잘 살아야 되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부모님들이 바라시는 걸 텐데, 과연 그럴 수 있을까?
음,
좀 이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아이를 그 자체로 좀 존재 자체로 봐주셨으면 좋겠다.
우리의 교육 이야기 해봐요. 새로운 생각 나눠보아요. 교육의 길을 함께 걸어요. 우리 아이들 위해 노력하며 행복한 미래 그려봐요.